우리의 엄마는 하루에 자신에게 쓰는 시간이 없습니다.
채희야, 빨리 옷 입어.
엄마 뭐 입어?
거기 있잖아. 이거 입으면 되지.
아침엔 아이 학교 보내느라,
늦겠다. 빨리 입자. 얼굴 넣고, 팔 넣고, 팔 넣고.
그리고 남편 챙기느라.
여보, 나 오늘 회식 있어.
여보, 물 마시고 나가.
하지만 때론 엄마도 엄마가 아닌 나이고 싶습니다.
엄마 양말 신겨줘.
응. 양말 신고, 신고, 신고. 가자. 신발 신자. 추우니까 옷 입고, 고.
세상의 모든 엄마를 뷰티방앗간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신발 신고.
어? 기사님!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놓칠 뻔했는데 고마워. 아침마다 전쟁이야.
우리 집도 맨날 정신없지 뭐. 전쟁이야, 전쟁.
다 똑같지 뭐. 우리도 그래.
맞아. 그나저나 이거 우리 시어머니가 떡해서 보내주셨거든. 별건 아닌데 한 맛만 봐. 별건 아니고.
정말? 고마워. 잘 먹을게. <laughs>
그나저나 채영아 요즘에 얼굴 관리 받아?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?
그래? 뭐 별거 안 했는데? <laughs> 다행이네.
채영아 요즘에 얼굴 관리 받아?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?
바쁜 육아로 지친 나, 그리고 모두에게 잠시의 여유를 선물해보는 건 어떤가요? 뷰티방앗간이 함께합니다. 오늘 아침엔 고마웠어. 이거 내가 쓰고 있는데 바쁠 때 선크림 기능도 있어서 간편하게 바르고 나가기 좋더라고. 성분도 좋고. 지금 생각나는 그분에게 정성 가득한 손글씨와 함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보세요. 빠르고 간편한 뷰티방앗간 톤업크림.